습관 같은 충동에서 벗어나고 싶었어. 내가 나에게 가장 위험한 존재임을 알았을 때 나는 나를 설득할 명분이 필요했지. 내 죽음을 유예할 명분 같은 거 말이야. 그래, 나의 빌런은 나야. 늘 나를 죽이려 하지. 그 빌런을 설득할 명분이 필요해서 사랑도 했고 원망도 했어. 하지만 습관 같은 충동은 사랑에서도 왔고 미움 속에서도 왔어. 더욱 강렬하고 아찔하게. 다시금 얘기하지만 나의 빌런은 나였어. 그러던 중 난 널 본 거야. 절벽에 아찔하게 서 있는 널. 나 같아서, 애틋해서 너와 나 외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. 그래, 난 나에게 하고픈 말을 너에게 한 거야. 살아야 할 이유를 만들어줄게 라고. 하지만 알려나? 이 말을 건넨과 동시에 나에게도 죽음을 유예할 명분이 생겼다는 걸. 그러니 너 역시 나의 구원자야.